2023년 6월 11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특별 명설교 말씀. 요한 웨슬리는 목사의 아들로 태어나서 목사가 되었지만 성령 체험도 없고 기쁨과 소망이 없는 자신을 바라보며 애통하며 회개하고 작은 교회에서 로마서 설교를 듣다가 거듭나고 세계는 나의 교구다 생각하고 감리교를 창설하고 큰 일을 하였다. 아람왕의 나아만 군대 장관은 엘리사가 요단 강물에 가서 7번 씻으라고 할 때 자존심을 버리고 겸손함으로 하인들의 권면을 받아들이고 순종하여 문둥병이 깨끗함을 얻었다. 베드로는 자기 경험상 천부당 만부당 한 말이지만 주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여 많은 고기를 잡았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기적의 도구다. 휴거 성도가 목사, 장로, 권사, 집사 등 하늘의 관직 직분을 받았지만 휴거 교회에서 충성하지 못하고 전전긍긍하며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는 것은 사명의 문이 닫혔기 때문이다. 휴거 교회에서도 충성하지 못한 죄를 회개하고 사명의 문이 열리도록 기도하고 충성봉사를 다짐해야 한다. 휴거 성도는 휴거 믿음으로 시작하여 휴거 믿음으로 끝내야 한다. 노아 방주 믿음의 문 안에는 구원이 있고 문 밖에는 홍수 심판 멸망이 있었다. 유월절 양의 피 문설주 믿음의 문 안에는 구원이 있고 문 밖에는 사망이 왔다. 오메가 휴거 복음 말씀 믿음의 문 안에는 휴거 구원의 축복이 있고 문 밖에는 대환란 멸망이 있다. 휴거 성도는 오메가 휴거 말씀을 꼭 붙잡고 깨어서 기도하며 휴거 구원 영생복락을 사모하여야 한다. 사람이 고의로 죄를 짓고 계획적으로 죄를 짓는 것이 고범죄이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것은 고범죄를 지은 것이다. 사람이 양심의 화인을 맞아 타락하면 양심이 더러워지고 양심이 더러워지면 타락을 느끼지 못하고 회생 불가에 불쌍한 인생이 되고 만다. 심령이 맑으면 교만한 것, 남을 비방한 것, 남을 무시한 것, 형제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 등 잘못을 깨닫고 회개한다. 휴거 성도가 타락하면 썩은 똥물을 쏟아내고 그 죄가 엄청나기 때문에 최고의 무서운 지옥으로 간다. 휴거 성도가 타락하는 것은 생각 조절을 잘하지 못하여 참혹한 실패작 인생이 되어 하나님의 심판이 정수리로 돌아가는 것이다. 노세천은 생각 조절을 잘하지 못하여 소금기둥이 되었다. 가룟 유다는 생각 조절을 잘하지 못하여 유황불 인생으로 막을 내리는 가련한 자가 되었다. 요셉은 생각 조절을 잘하여 2년간 감옥살이를 했지만 애굽 총리 대신이 되었다. 무디는 생각 조절을 잘하여 구두방 점원이었지만 100만 명 영원구원 전도를 했고 하나님의 능력의 종 부흥사가 되었다. 휴거 성도는 생각 조절을 잘하여 휴거 방주 주인공이 되었고 어린 양 혼인잔치 주님의 신부로 주인공이 되었다.
로마서 8장은 성경 중에 성경이다. 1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절대적으로 지옥에 가지 못하는 것이다. 죄를 지어도 즉시 회개하고 죄를 십자가 예수의 피로 씻어버리니 죄가 없는 의인이 된다. 예수께로 내 죄가 옮겨갔으니 나는 죄가 없다는 것이다. 진공 청소기 같이 내 모든 죄를 십자가로 빨아들여 지옥 불구덩이 속으로 던져버린 것이다. 휴거를 믿으면서도 육신의 생각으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고 자기의 생각대로 사는 사람은 영적인 사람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휴거 성도는 고난의 풀무불 불연단을 통과해야 한다. 예수님도 공생애 전에 가난과 질병과 멸시에 고통을 받으며 불연단을 받으셨다. 모세는 40년을 불연단을 받은 후에 큰 일꾼이 되었다. 사도 바울은 아라비아 사막에 들어가 3년 세월 큰 연단을 받은 후에 능력의 사도가 되었다. 엘리야, 엘리사, 이사야, 예레미야 등 구약의 선지자들이 모두 불연단을 받은 후 선지자가 되었다. 휴거 성도는 불연단 역경을 영적인 시력이 영민하게 되는 은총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 모세는 바로의 궁궐에서 교만이 가득하고 불같은 성깔이 있는 사람이지만 40년 풀무불 연단을 통하여 모든 교만이 없어지고 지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으로 바뀌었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크게 들어 쓰셨다. 휴거 성도는 온유와 겸손을 배워서 몸과 마음과 생각이 부드러워져야 한다. 사람이 사랑이 없고 미워하고 있을 때는 마음씨도 거칠고 피부도 거칠고 웃음도 없어지고 안색인 얼굴 표정이 거칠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낚싯대는 휘청거리며 휘어지거나 부러지지는 않는다. 낚싯줄이 끊어지면 끊어졌지 부러지지 않는 부드러운 낚싯대처럼 휴거 성도들은 낚싯대 같은 신부가 되어 온유하고 겸손하고 사랑의 신부가 되어 주님 마음에 합한 대로 살아가야 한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신자가 있고 성도가 있다. 신자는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다. 그러나 성도는 끝까지 예수를 믿어 구원을 놓치지 않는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권속은 하나님의 참 아들이며 휴거 성도들이다. 일편단심 믿음으로 생명을 다하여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의 권속이 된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였다. 하나님의 권속은 아버지 하나님이 직접 낳은 아들이 될 때 하나님의 권속이 된다. 입으로 예수를 믿지 않고 뼛속 깊이 예수를 믿는 믿음의 성도가 될 때 하나님의 식구 권속이 된다. 로마서 8장 15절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을 받을 때의 양자로 입적되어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권속으로서 증명되어진다. 친자 확인 방법으로 DNA 유전자 검사를 한다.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을 인정함으로 하나님의 권속이 된다. 교회를 두 가지로 나누면 유형교회와 무형교회이다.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교회가 무형교회다. 휴거 성도가 내 마음속에 성부, 성자, 성령, 엘로힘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무형교회이다. 무형교회는 덮으름을 봉한 셈이 되는 교회이다. 무형교회는 사람이 운행하는 교회가 아니고 주 하나님이 친히 운행하시는 교회이다. 휴거 성도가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천막집에서 고생을 하며 살다가 때가 되면 고향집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한 안식을 얻게 된다. 하나님의 권속 가족 간에는 세상 어느 것보다 끈끈한 사랑이 있다. 에로스 사랑 자체를 이미 스토르게 부모 자식 혈족의 사랑, 필리아 인격적 교류의 친구 간의 사랑, 아가페 절대적인 주님의 사랑 등 극진한 사랑으로 넘친다. 사랑이 없는 권속들은 이미 파탄된 가정이다. 피는 물보다 진하듯이 권속끼리는 서로 허물을 덮어주고 얼굴을 맞대고 사랑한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권속답게 권속의 명예를 지키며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아버지의 명예를 위하여 살며 권속의 명예를 지키며 살아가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말씀은 믿음이 자라고 행함은 상급을 자라게 한다. 휴거 성도는 휴거 방주의 주인공들이다. 휴거 성도는 가문의 영광이고 그 집안의 독보적인 존재이다. 다른 형제들은 주인공을 위하여 구색을 맞춘 조연들이다. 다른 형제들은 주인공이 아니고 엑스트라이다. 부모도 조연이고 형제들도 조연이고 이웃들은 엑스트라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휴거 성도의 인생 천로 역정, 인생 연속극을 아주 오래전에 이미 제작하였다. 휴거 성도들은 주인공들이고 휴거 성도가 태어난 곳과 주변 사람들은 하나같이 엑스트라 조연 배우와 같다. 우상 주물 공장장 아들인 아브라함은 그 당시 수백만 명의 사람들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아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 아브라함의 특징은 즉각 순종으로 갈대 우르를 즉각 떠났고 할례를 당일로 즉각 행하였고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즉각 모리아산으로 떠났다. 무소부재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시고 휴거 성도가 묵상으로 기도하지 말고 소리를 크게 내어 부르짖고 간절하게 기도를 하면 들으시고 아브라함처럼 인정이 될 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된다. 창세기 17장 3절에 4절 아브라함이 엎드린데 하나님이 또 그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가 너와 언약을 세우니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지라. 아브라함이 엎드린다는 의미는 항복을 뜻한다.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말씀에 엎드리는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죽을 병이 들고 수완이 차면 죽는다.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이 들어 유언을 하고 집안을 정리하라고 할 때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눈물로 기도를 하니 하나님께서 15년 수완을 연장시켜 주셨다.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눈물의 기도가 열납이 안 된 일이 없다. 휴거 성도는 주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진실과 전심으로 기도한다. 휴거 성도는 기도할 때 필요한 사항을 구체적으로 진실됨으로 기도하여야 한다. 이제는 은혜 시대가 끝이 나고 휴거가 눈앞이다. 느닷없는 시간에 휴거 신부들을 데려가시고 대환란 심판으로 세상은 종결되고 지상 재림하시어 지구대 청소가 이루어지고 천년지구 시대가 시작된다. 일용할 양식에 대하여 알아야 한다. 마태복음 6장 11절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하였다. 일용할 양식은 무슨 뜻인가? 휴거 성도에는 두 가지 양식이 있다. 영의 양식이 있고 육의 양식이 있다. 영의 양식을 먹지 않은 사람은 영적으로 영이 죽은 사람이다. 아모스 8장 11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가람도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기갈 중에 가장 무서운 기갈병은 마지막 때 오메가 휴거복음 말씀을 먹지 못하는 말씀의 기갈병이다. 사람들이 스스로 자살하여 죽는 이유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영의 기갈병 때문에 죽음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다. 휴거가 임박한 말세를 살아가는 휴거 성도들은 날마다 매일 먹어야 할 영적인 일용할 양식인 성경 말씀과 휴거복음 말씀의 진액을 먹어야 말씀의 기갈병에 걸리지 않는다. 휴거 성도의 영적 건강의 핵심 포인트는 오메가 신부단장 휴거복음 말씀을 먹는 것이다. 오메가 휴거복음 말씀을 먹어야 영적 성장하고 천로역정 휴거의 길 마라톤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다. 영적 기갈 병으로 목마르고 배고픈 자는 생명수가 있는 곳 천국복음, 회개복음, 휴거복음 있는 곳으로 나와서 때를 따라 양식을 전하는 오메가 휴거복음 말씀을 먹어야 기갈병이 치료되고 영적 성장하여 시온성 예루살렘성 신부가 된다. 자신이 일용할 양식을 먹지 못하고 굶어서 기갈병에 걸려 영적인 힘이 없고 영이 죽어가고 있는데 누구에게도 영적인 새 힘을 줄 수가 없고 가족, 형제, 권력, 이웃들을 휴거의 길로 이끌 수가 없다. 영적으로 배고픈 것을 모르고 영적으로 목마른 것을 모르고 자신이 말씀의 기갈병으로 자신이 가난한 자인 것을 모르고 있는 사람은 영적인 암병이 끝까지 다 달아서 회복할 가능성이 없고 수술할 필요가 없는 자가 된 것이다. 휴거복음 말씀에 갈급함이 없고 영혼의 기도와 찬송에 갈급함이 없고 휴거 구원에 갈급함이 없다는 것은 영적으로 늙고 늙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불심판대 앞에 놓인 시체와 같은 것이다.
주기도문 중에 일용할 양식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일용할 양식은 근본적으로 휴거 성도들이 살아가는 기초적인 영적인 새 힘이다. 오메가 휴거복음 말씀, 영적인 말씀을 매일 먹고 마셔야 시온성 입성, 어린 양 혼인잔치 주인공으로 5단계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다. 휴거의 길, 영생의 길은 성경 66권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오메가 휴거복음 말씀을 먹고 마시면서 신부단장 할파조 마라톤의 길을 끝까지 뛰면서 달려간다. 목마른 자는, 배고픈 자는 휴거복음 생명수 만나가 있는 곳으로 나와야 기갈병을 치료할 수 있다. 주님은 출애굽 광야길에서 각자 각자 집집마다 부엌마다 일용할 만나를 주지 않았다. 개인 개인 각자가 광야에 나가서 직접 손으로 만나를 가져오게 하셨다. 생명의 고담배 휴거복음 말씀을 자신의 영적 에너지가 되고 영적인 새 힘을 얻어 주님의 어린 양 휴거 신부가 되는 것이다. 휴거 신부들은 휴거 말씀 충만, 휴거의 영으로 충만하여 마른 뼈와 같은 다른 자의 휴거 영성도 세워주는 정금 같은 신부들이 되어야 한다. 믿음 생활, 신앙 생활도 나를 대신하여 줄 사람이 없다는 것이다. 내 자신 스스로 휴거 말씀이 있는 곳을 찾아서 자신 스스로 말씀을 찾고 구해서 먹고 소화해야 한다. 일용할 휴거복음 양식을 잘 소화하여 새 예루살렘성 입성하여 천국 혼인잔치 주인공 첫열매 알곡성도 첫열매 1등 신부가 되어야 한다. 오늘 휴거의 날이 되어 주님 오셔서 내 모습을 보면 무엇라고 하실까? 현재 나 자신의 모습이 어떠한지 말씀 속에 들어가서 신부단장 상태가 어떠한지 휴거 준비 상태가 어떠한지 살펴보아야 한다. 많은 사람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피상적으로 믿고 있다. 휴거 신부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하여 성경적으로 확실하게 깨달아야 한다. 기독교만이 세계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증거한다. 성경 66권 신구약 핵심 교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독생자이다. 많은 사람이 독생자라는 말부터 잘못 아는 경우가 있다. 변개된 성서의 외아들이라고 번역해 놓았다. 변개된 성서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없고 오직 한 아들밖에 없는 것으로 번역해 놓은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거듭난 그리스도인들, 즉 많은 하나님의 아들들을 갖고 계신다. 하나님께서는 육신으로 태어나셔서 사람이 되었다는 의미에서 독생자라는 말이 독특한 것이다. 성자 예수님의 육체는 성부와 성령이 합성된 성육신, 즉 인카네이션이시다. 삼위일체 교리는 기독교 교리에만 있는 핵심 교리이다. 삼위일체 교리는 기독교 교리에만 있는 근본 교리이다. 하나님은 분명히 한 분이신데 그 한 분 안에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하고 계신다.
유대교는 성부 하나님을 믿는다. 유대교는 예수님을 성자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다. 유대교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삼위일체 교리가 없다. 유대교는 모세 오경에 머물러 있다. 성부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 하나님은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이다. 성육신은 성경의 진리이다. 삼위일체 교리를 두리뭉실 희미하게 알면 안 된다. 삼위일체 교리 핵심 포인트가 무엇인가? 삼위일체 교리 핵심은 예수님은 메시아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삼위일체에 대하여, 십자가 보혈에 대하여, 휴거 복음에 대하여 확실하게 알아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 변화체로 휴거받고 지구대탈출 공중 휴거된다. 휴거 성도들은 예수님의 피가 누구의 피인가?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 휴거받을 휴거 성도라면 즉시 대답이 나와야 한다. 예수님께서는 처녀 마리아의 태에 성령을 통하여 잉태되셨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씨를 마리아 태에 운반하여 잉태케 되셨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씨를 마리아 태에 운반하여 잉태케 하셨다. 하나님의 씨에는 하나님의 피가 있었다. 마리아의 육신을 빌려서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양으로 사람으로 태어나셨지만 예수님의 피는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다. 예수님의 피는 마리아 피, 요셉의 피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것이다. 예수님의 피는 예수님의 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예수님의 피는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피이다. 하나님의 피를 인간의 몸을 통해 흘린 것은 무엇 때문인가? 모든 인간은 아담의 죄성을 받은 썩은 피가 흐르고 있는 죄인들이다. 썩은 피가 흐르고 있는 죄인들을 값없이 깨끗하게 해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피를 인간의 몸을 통해 흘리게 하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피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고 깨달아야 한다. 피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사람이 살가죽 밑에서 흐르는 붉은 피를 눈으로 직접 보면 누구든지 싫어한다. 사람의 피가 없으면 5분도 못 사는데 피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이다. 인류의 공통성은 무엇인가? 인류의 공통성은 한마디로 피다. 한국 사람의 피 속에는 백인들, 흑인들의 피 속에는 모든 인류가 아담의 죄성을 받은 썩은 피가 흐르고 있다. 사람은 누구나 죄인인 것이다. 아담의 죄성을 받은 썩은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썩은 피, 그 피 때문에 죄인이라는 것이다. 히브리서 9장 12절 오직 자신의 피로 한 번 성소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구속을 이루셨느니라. 하나님의 피는 영원한 구속을 가져온다. 구속이란 무엇인가? 구속이란 죄를 완전히 지워버리는 것을 말한다. 구속이란 죄를 단순히 용서해준다는 차원이 아니다. 구속이란 죄를 용서한 것을 넘어서 죄를 제거해버리는 것이다. 구속이라는 죄들을 제거했고 없애버렸다는 뜻이다. 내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죄악 덩어리들이 어디로 간 것인가? 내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죄악 덩어리들이 갈보리 십자가로 빨려 들어간 것이다. 주님의 몸에 담겨진 나의 모든 죄악 덩어리들이 예수님 십자가 죽으심과 함께 지옥에 던져진 것이다. 자신의 죄악 덩어리를 자기 것으로 주장하려면 지옥문을 열고 음부로 내려가서 죄덩어리를 찾아야 한다. 회개하지 않고 거듭나지 못하고 인생이 끝난 사람은 지옥으로 내려간 세상 죄들과 한 덩어리가 죄덩어리가 되어서 그 사람의 혼이 지옥으로 내려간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으로 죄의 문제가 해결된 것이다. 주님은 우리의 죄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지옥까지 한 번 내려가셨다. 로마서 10장 7절. 하나님 음성과 사단의 음성을 분별하지 못하면 믿음의 파산을 당한다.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데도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주장하면서 절대성을 부여한다. 하나님의 음성은 평안을 주고 기쁨과 소망을 주고 자유함을 주고 사랑과 은혜를 준다. 사단의 음성은 두려움을 주고 죄책감을 준다. 사단의 음성은 유혹적이고 협박적이고 미혹적이다. 사단 마귀는 사람의 귀를 붙잡고 사람의 생각을 붙잡고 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다. 영이 혼과 육을 지배한 자는 항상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고 온유한 자이다. 휴거가 임박한 종말의 마지막 때에 지금은 세상이 어둠으로 덮여 있어 캄캄한 때이다. 휴거가 임박한 마지막 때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을 잘 만나고 휴거복음을 전하는 종을 잘 만나야 영과 혼과 육이 사는 것이다. 공중재림 휴거복음으로 채워진 종을 만나면 소망과 기쁨과 평안이 넘친다. 목회자 영성이 매우 중요하다. 목회자가 아무리 무의식적으로 말씀이 좋아도 휴거의 영으로 기름 부음이 없고 휴거의 영으로 성령 충만이 없으면 허공치는 메아리 설교, 빈 설교이다. 잠자고 있는 성도들의 영의 눈이 열리고 영의 귀가 열리도록 때를 따라 영의 양식을 충만하게 먹도록 채워주는 것이 참 목회자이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렸는데 영의 양식을 채우지 못하고 빈 마음으로 돌아가는 교회는 목회자 자신이 큰 문제이다. 악한 종은 휴거에 관심이 없고 시대 징조에 관심이 없고 물질 탐욕, 명예 탐욕에 눈이 멀어 있다. 목회자는 휴거 신부의 영성으로 가득 채워야 한다. 목회자는 강단에 서면 성령의 능력으로 휴거의 영으로 충만하게 주님께 붙들려 말씀 선포를 해야 한다. 목회자가 영적 힘이 있으면 휴거 성령의 기름 부음 속에서 붙잡혀 신부단장 영성의 말씀이 나가고 성도들에게 은혜 예배, 감사 예배가 된다. 휴거 백성들은 최고의 예배자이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 무엇인가? 사람을 통하여 예배 받으시기 위하여 사람을 만드신 것이다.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하나님은 전도 많이 하고 충성 봉사 헌신 많이 하는 자를 찾기 전에 먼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자가 공중휴거로 올라가는 휴거 신부들이다. 신령과 진정의 예배의 뜻은 무엇인가? 마음과 힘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라는 뜻이다. 씨름 선수가 땀을 비오듯 흘리면서 집중하듯이 오직 주님에게만 마음과 시선을 고정시키고 예배드리는 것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자신의 예배를 주님께서 기뻐 받으셨는지 살펴보아야 한다. 휴거 성도는 날마다 매일 기도와 찬양과 말씀을 통해서 예배자로 주님 앞에 나가야 한다. 공중재림 공중휴거는 순식간에 예고 없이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표에 따라 일어날 휴거 사건이다. 휴거 후에 그날부터 지상재림 전무후무한 7년 대환란 심판이 참혹하게 시작된다. 창세전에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택함받은 주님의 어린 양 휴거 신부들은 100% 주님의 심장과 피를 부음받아 태어났다. 아멘.